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오늘은 native가 평소 습관처럼 쓰는 표현 네 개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You read my mind. <gasps> 이거 진짜 많이 쓰죠. 저도 정말 입에 달고 사는데요. You read my mind. 이건 <gasps> 내가 안 그래도 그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걸 원했는데, 하고 싶었는데 너가 내 마음을 읽은 것처럼 너가 그 얘기를 꺼내줬구나. You read my mind. You read my mind. 여러분, 이건 되게 기분 좋은 설레는 표현이에요. <gasps> 제가 안 그래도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그거 하고 싶었는데, 그거 먹고 싶었는데, You read my mind.
Thanks. You read my mind.
친구가 저한테 I was thinking we could order a pizza tonight. What do you say? 오늘 밤에 피자나 주문할까 했지. 뭐 어떻게 생각해? 어때? What do you say? 내가 제안한 거에 대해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어때? 이렇게 물어봤을 때 You read my mind. I've been craving Papa John's all day. 너가 내 마음을 읽은 것처럼 안 그래도 내가 하루 종일 피자가 땡겼는데. I've been craving. 뭔가가 땡길 때 쓰죠.
Sounds like we've earned ourselves a break.
You wanna hear some Neil Sedaka?
You just read my mind!
그래서 이 표현은 내가 먹고 싶은, 마시고 싶은, 하고 싶은 행동을 지인이 딱 얘기했을 때, 그랬을 때 안 그래도 내가 그걸 하고 싶었는데, 그걸 먹고 싶었는데, 마시고 싶었는데, You read my mind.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회사에서도 쓸 수 있어요. 내가 안 그래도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상대가 그 주제를 bring up 하는 거예요. You read my mind. I was about to go into that. 안 그래도 그 얘기 꺼내려고 했는데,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제 마음을 읽으셨네요.
You read my mind. I was about to go into that.
여러분, 안 그래도 내가 어떤 거에 대해서 말하려고 했는데, 어떤 주제를 꺼내려고 했는데 상대가 그걸 딱 얘기해 줬어요. You read my mind. You read my mind. 이걸 써주세요.
Ooh, you read my mind.
여러분이 저에게 구슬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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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제 좀 다뤄주세요 라고 얘기했을 때 제가 안 그래도 그 주제에 대해 다룰 예정이었던 거예요. You read my mind. 뭔가 상대하고 나하고 마음이 통한 것처럼 되게 기분 좋은 표현으로 자주 쓰이니까요. 꼭 기억해 주세요. 근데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꺼낸다고 하니까 얼마 전 본 영상이 생각나네요. 여러분 혹시 기억나시나요? 제가 예전에 상대가 특히 예민한 주제를 꺼냈을 때 그 얘기는 꺼내지 않는 게 좋겠다, 그 얘기는 건드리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부드럽게 경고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있다 그랬는데, 물론 I'm not comfortable with this conversation, 이 대화가 참 불편하네요. 이 대화를 나누는 게 편치만 않네요. 이것도 괜찮지만 don't go there, 그 얘기 꺼내지 마. 그 얘기 주변에 가지도 말라. 즉, 그 얘기 꺼내지 말라고 할 때 don't go there.
Don't go there, okay?
하지만 이걸 조금 더 부드럽게 상대를 타이르는 듯한 그러한 어조를 주는 You don't wanna go there. 야, 그 얘기는 꺼내지 않는 게 좋을걸? You don't wanna go there. 이거 알려드렸었잖아요. 자, 근데 go there 이게 어떠한 주제를 꺼내지 말라고 할 때도 자주 쓰이지만 어떠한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꺼낼 때 그때도 쓸 수 있어요.
We're going to get to that in a little bit.
We're going to get to that in a little bit. 조금 있다가 get to that. 아, 여기도 get이 정말 중요한 표현이죠. 그 주제에 내가 한번 터치하고 도달하는 거, 그 주제는 조금 있다가 다룰 건데요. We're gonna get to that in a little bit. 여러분, 어떤 주제를 조금 있다가 다룬다고 할 때, 그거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할 때 동사 get 쓰는 거 진짜 어려워요. 우리 뭐 써요? Talk 쓰잖아요. We're gonna get to that in a little bit. 조금 있다가 그 주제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하는 말.
Actually, why don't we just go there now? Let's talk about that.
Actually, why don't we just go there now? 어, 그냥 뭐 지금 얘기하는 게 어떨까요? Why don't we just go there now? 여기에서 go there. 이거는 어떠한 장소에 내가 진짜 막 걸어서 가자는 게 아니라 그 주제를 건드려 보자는 거죠. Why don't we just go there now? Why don't we just go there now? Let's talk about that. 그래서 어떠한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도 get 또는 go 이걸 쓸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두 번째, don't push it. 거기까지 그만해라. Push는 억지로 밀어붙이고 강요하다시피 하다는 뜻이 있는데요. 상대가 약간 오버할 때, 조금 짜증나게 할 때 don't push it. 야, 거기까지만 해라. 그만해라. 이렇게 경고할 때 자주 쓰입니다.
Don't push it.
이거 예문이 되게 재밌어요. 누가 I'm sorry 이렇게 사과를 하면 우리 쿨하게 받아줘야 되는 거잖아요. Oh, it's okay. Apology accepted. We all make mistakes. 이렇게. 근데 상대가 얄밉게 For what? 뭐가 미안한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I'm sorry.
For what?
그랬을 때 don't push it. 야, 거기까지 해라. 그만해라.
Don't push it.
사과했으면 그걸로 끝난 거지. 더 이상 막 밀어붙이지 마. 강요하지 마. Don't push it. 또 이 영상도 재밌어요.
You're an excellent attorney. And a friend? Don't push it.
넌 우리 회사에 있어서 정말 소중한 일원인데 근데 또 친구까지는 약간 좀 오버인 것 같다. 농담으로 쓴 거지만 재밌죠? Don't push it. 거기까지만 해라. 근데 여러분, 사과 받아줄 때 표현하니까 제가 얼마 전에 어, 되게 좋은 표현을 우연히 봤는데요. 상대가 사과를 했을 때
I'm so, so sorry.
Then let us never speak of it again.
Let us never speak of it again. 이제 이거는 잊어버리고 두 번 다시 이 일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자. 난 쿨하게 잊어버릴 테니까 Let us never speak of it again. 어, 여러분, 이것도 되게 괜찮지 않나요? 사실 상대가 나의 실수나 잘못을 받아주더라도 계속해서 그 얘기를 꺼낸다면 또 그만큼 스트레스 받는 일이 아닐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 나는 이제 이 얘기 안 할 거니까 너의 잘못이나 실수는 쿨하게 잊고 넘어갈 테니까 Let us never speak of it again. 이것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Let us never speak of it again. 뭔가 혀가 꼬일 것 같은 그러한 발음이니까 내가 이거 외우겠다. 그러면 지금 한번 입으로 웅얼웅얼 해주세요. Let us never speak of it again. 이건 상대의 사과를 받아줄 때 외에도 야, 그거는 되게 우리에게 있어서 가슴 아픈 그러한 상처니까 더 이상 이거에 대해서 절대 얘기하지 말고 그냥 넘어가자.
Let's never speak of this. You got it.
또 구슬의 욕심. 제가 이 미드나 영화를 볼 때 되게 좋은 표현이 나오면 그걸 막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구슬의 욕심을 명분으로 계속해서 알려드리는 것 같긴 한데 원래 네 개만 알려드린다고 했지만 I lied. 부하 직원에게 일을 시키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렇게 시키니까 상대가 툴툴거려요. 그랬을 때 don't pout. 여러분, 이 pout이란 단어를 모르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건 어린아이들도 알고 있는 단어거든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이 노래에 나와요. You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why. 툴툴대지 않는 게 좋을 거다. Had better. 센 거죠. 너가 만약에 툴툴대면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거다. 약간 반협박조기 때문에 had better 썼을 거예요. 내 개인적인 생각이나 의견을 바탕으로 한 부드러운 조언조라면 should를 썼겠죠? 어쨌거나 우리 툴툴댈 때 어떻게 해요? 입술을 이렇게 뾰루뚱하게 이렇게 내밀고 이렇게 하잖아요. 뭐 이렇게 이 입술을 뾰루뚱하게 내밀면서 툴툴거릴 때, 불만을 표현할 때 don't pout
Don't pout.
또는 이 표현도 재밌어요. 야, 그렇게 뾰루뚱하게 입술 내밀지 마. Don't give me that lip.
Don't give me that lip.
자, 그럼 세 번째, Glad to hear that. 여러분, glad to hear that 이걸 모르시는 분은 없죠? 근데 native는 이거를 평상시에 입에 달고 살지만 이거 쉽게 쓰기 어려워요. 은근. 자, 이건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네. 이렇게 외우면 또 쓰기가 어려워요. 그냥 어, 좋네, 잘 됐다, 야, 다행이다 이렇게 외워주셔야 되는데 glad to hear that. Hear, 어떠한 소식을 들으니까 내가 정말 기쁘고 다행이고 반갑다고 생각을 한다. 여러분, glad는 기쁜 외에도 다행일 때도 쓸 수 있다는 거 이거 기억해 주세요. 동료가 내가 준 자료가 정말 큰 도움이 됐다고 얘기했을 때 glad to hear that. 아, 도움이 됐다니 정말 기쁘다, 다행이다. Glad to hear that.
It was really painless. Yeah. I'm glad to hear that.
또
Congratulations, by the way.
Jane's the one who deserves all the credit. How is she, by the way? She's good. Good. I'm glad to hear that.
여기서 또 Jane's the one who deserves all the credit. 칭찬받아 마땅한 건 바로 제인이야. 이 표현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 일상회화, 비즈니스 회화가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아닌 게 native가 평상시에 쓰는 표현, 좋아하는 표현이 되게 한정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한정되어 있는 표현만 내 걸로 완벽하게 만드시면 돼요. Deserves all the credit. 칭찬받아 마땅한 건 바로 제인이야. 그러면서 상대에게 제인의 안부를 물어보는데 제인이 잘 지낸대요. 그랬을 때 Glad to hear that. 어, 다행이네. 잘 지낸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정말 좋다. Glad to hear that. 그래서 상대가 나에게 정말 반가운 좋은 소식을 전해줬을 때 Glad to hear that. 이거 꼭 써주세요.
I agree with you, which is why I'm willing to convince my colleagues to fall in line.
I'm very glad to hear that.
마지막, 상대가 내 제안이나 부탁에 대해 생각해 보겠대요. 근데 내가 막 이렇게 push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은 아니에요. 그랬을 때
I'll think about it. It's all I can ask for.
Well, that's all I can ask for. 그걸로면 충분해요. That's all I can ask for. 마치 상대가 내 제안이나 생각을 고려해보는 거. 그걸로도 more than enough. 충분하고도 남는다. 그 이상은 내가 차마 물어볼 수 없다. 요청할 수 없다. That's all I can ask for.
I guess that's all I can ask for.
음, 근데 여기 또 구슬의 욕심이 하나 더 생기네요.
All we ask is that you remain open-minded.
All I ask is that we stay within our budget.
자, 이렇게 native가 평소 정말 자주 쓰는 표현 네 가지를 정리해 봤는데요. 여러분, 이 네 가지 표현들은 우리가 다 한 번쯤 본 표현이라서 딱 보면 되게 만만해 보일 수가 있는데 또 native처럼 자연스럽게 쓰는 거는 은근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뉘앙스와 활용법 꼭 확실히 기억해 주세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Bye guys!